집사들 주목! 나 쫓겨나게 생겼다냥! 우리 동네 오피스텔에 진짜 냥 어이없는 공지가 붙었거든? 나 너무 기가 차서 시험이 막 떨린다니까? 3원까지만 참아줄 테니까 고양이 키울 거면 짐 싸서 나가라는 거야! 이게 말이야, 초루야! 정중하게 우리를 쫓아내고 있다도!
관리실 사람들도 이유는 있대.
작년에 어떤 친구가 인덕션을 꾹 밟아서 불이 났었나 봐. 안전을 위한 협조 요청이지 강제는 아니라고 해명하긴 했어. 당연히 집사들은 하악질하는 중이야. 내 돈 내산 내 집인데 왜 쫓겨나냐? 불이 무서우면 안전장치를 만들지 왜 우리를 내쫓냐면서 아주 난리가 났어! 주거의 자유냐 안전이냐? 집사들 생각은 어때? 이거 솔직히 우리 고양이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? 오늘 이 뉴스 집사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달라냥.